아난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아난티가 금일 이슈와 함께 이 소폭 강세를 나타내 줬지만 지금 모습 윗꼬리에 있어서 현재 주주 여러분들이 어, 이 세력들의 속셈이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 아난티로 여러분들과 정말 많은 매매를 진행을 했죠. 오늘도 이 아난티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 자체로 끌고 나갈 수 있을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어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또 저와 함께 수익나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아난티 같은 경우 제가 저번에 촬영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일정을 앞두고 세력들이 끌어올린 이유, 지금 자리 이렇게 털고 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반등 타점을 함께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때 제가 두 가지 가격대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구천이백 원과 그리고 구천 원 가격대를 설명을 드렸고, 당시 가격을 보시면 구천팔백칠십 원 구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현재 가격대에서는 만 원이라는 심리적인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차익 실현을 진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 구간이 상당한 매물대가 겹쳐있는 자리입니다. 이 구간 아래꼬리로 나오면서 버텨준 자리, 그 이후로 이탈이 나오니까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저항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돌파하고 나니까 가격 자체를 지켜주다가 마지막 파동이 나왔던 것처럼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전략들을 알려드리는 이유 큰 거 없어요. 제가 이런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과 늘 소통을 하며 이 투자에 있어 우리가 롱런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전략들을 제 채널 안에서 특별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전략들 꾸준하게 챙겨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현재 가격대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지금 저희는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 구천 원과 구천이백 원 흐름 함께 체크를 했죠. 구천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 오늘 나와줬어요. 그리고 이런 윗꼬리 자체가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닙니다. 상단에 있는 매물 자체를 소화하면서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나타내 줄 건데, 현재 의미 있는 가격대 무너지지 않았고 잘 지켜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남은 일정에 대해서 이 아난티 대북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슈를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 대북 관련주들이 소폭 상승했다가 좀 윗꼬리가 나오는 부분에서 아쉬움이 남지만 이슈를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백악관, 트럼프, 김정은과 전제 조건 없이 대화 의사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제 APEC이 시월 삼십일일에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일정을 앞두고 김정은과 지속적으로 면담을 추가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일정을 앞두고 좀 트럼프와 김정은에 대한 이런 뉘앙스가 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근데 걱정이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도 호재가 나오면 정말 좋아요. 호재가 나오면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리스크를 함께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건데, 최근에 좀 논란이 있었죠. 신라 호텔 결혼식 예정대로 중국 측 무더기 취소 술렁거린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모습만 보시더라도 문재인 전 대통령 때도 북한이 트럼프와 면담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 중국의 눈치를 함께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중국 측에서 좀 이런 뭐 APEC에 참여를 하지 않는다라는 의사가 나온 만큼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재료 소멸이나 아니면 실망 매물이 소폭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아난티 약간은 보수적인 매매가 필요하다. 앞으로 남은 일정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주목해 볼 수는 있지만 현재 이런 뉘앙스에 있어서 정치적으로 크게 엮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흐름을 아시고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이유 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필요하고, 우리가 이 구월달 정말 많은 매매를 진행했죠. 이제 이번 시월달도 긴 연휴가 찾아오지만 함께 수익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전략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통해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투자 같이 진행하시면 좋겠고, 내가 더 확실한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아난티라고 저에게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 타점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대에서는 지속적으로 단기 추세를 살리기 위해서는 구천 원이라는 가격대 지켜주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근데 만약에 구천 원이라는 가격대가 깨지게 되면 아, 또 여러분들 걱정이 되잖아요. 그때는 우리가 팔천육백 원 구간의 매물대를 함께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이 팔천육백 원을 제가 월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더 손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 이제 팔천육백 원이라는 매물대도 여기 상단 라인 보이시죠? 이제 이 빨간색 아래선을 좀 봐주시면 좋은데, 여기서도 저항이 나왔던 구간, 상승이 나오고 밝고 강한 상승이 나와줬던 구간, 지속적으로 가격 방어를 해줬던 구간이지만 그만큼 다시 한번 더 저항으로 작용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죠.
현재 이 월봉 차트도 아직 수렴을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렴을 진행한다라는 것은 조만간 다시 한 번 더 강한 발상과 함께 추가 파동이 나올 예정이 있는데, 우리는 이 파동 안에서 흐름 자체가 꺾인 게 아니라 세력들이 추가 매집을 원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할 거 없이 저와 천천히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난티 영상을 말고 다른 영상들 안에서도 이렇게 끝부분에 아, 우리가 이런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현재 반도체 업황으로 인해서 저희 대표 스윙주가 있는데 이 한미 반도체도 다시 한 번 더 상단 추세 살리며 의미 있는 가격대까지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 해성 디에스도 저희 대표 스윙주였는데 오늘 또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종목 놓치면 여러분들 너무, 저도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과 늘 소통하고 싶은데 이런 소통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저와 수익 나는 매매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영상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창에 이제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이 링크가 뭐냐면 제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문자 사이트가 뜨는데 여러분들 이상한 사이트 아니고 제 번호 외우기 어렵거나 좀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링크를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링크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냐면 제가 채널 안에서도 팔월 사일 대한조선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에 있어 우리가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반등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 됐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팔월 오일 대한조선 시장가 매수 현재 가격 팔만 이백 원이고 팔만 오백 원 아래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 구만 구천 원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날짜를 보시면 팔월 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저희는 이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도하고 매도하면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팔월 팔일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조선 현재 구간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 지켜보자. 지금 자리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하락 자체가 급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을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고,
제가 또 예시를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오늘 이렇게 신고가 부근까지 도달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구월 십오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월 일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팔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이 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으로 저와 수익 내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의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문자로 좀 받기 그렇다, 조금 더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시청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현재 검색식
이제 단타 검색식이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뭐 단기 스윙, 중장기 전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식 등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엑셀 파일이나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구독자 오천 명이 되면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죠. 제가 이 검색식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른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